안녕하십니까. 대흥동 1구역 재개발사업 용역을 수행하고 있는 사무기술단입니다. 대흥동 1구역 재개발사업 정비계획 변경 결정 및 정비구역 변경 지정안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순서는 계획의 개요, 정비구역 변경 지정안, 정비계획 변경안, 건축계획안, 교통처리 계획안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계획의 배경 및 목적입니다. 본 구역은 정비기반시설이 열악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으로 토지의 합리적인 이용과 가치 증진을 도모하기 위하여 2006년 6월 30일 수립된 2010 대전광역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상 대흥동 1 재개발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정되었으며 2009년 9월 30일 토지 등소유자 과반수 이상의 동의로 최초 대흥동 1구역 조합설립 추진위원회가 승인되어 2014년 12월 12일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되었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경기 침체에 따른 사업시행자 선정이 불가피하여 사업 진행이 어려워 정체되어 있었으나 최근 재개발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사업을 추진하고자 2020년 1월 28일 대흥동 1구역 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설립 승인 및 2020년 4월 11일 시공사 더원사업단이 선정됨에 따라 2030 도시 및 주거환경 개선사업 기본계획 변경 기준에 따라 기준 용적률을 183%에서 196%로 기준 용적률 상향을 반영하여 정비기반시설 변경을 수반한 토지이용계획 변경, 건축계획 변경, 정비사업의 사업 예정 시기를 실현 가능한 시기로 변경하고 주변 재개발사업 등과 연계된 계획적 개발로 쾌적한 주거환경을 조성하여 지역 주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계획의 범위입니다. 사업명은 대흥동 1구역 재개발 사업이며 위치는 대전광역시 중구 대흥동 112-9번지 1원입니다. 오른쪽 위치도에서 보시면 사업 대상지 동측으로 보문로가 접하고 남측으로 충무로가 접하고 서측으로 태미공원이 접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당초 55,707제곱미터에서 금액의 변경 시 55,878제곱미터로 171제곱미터가 증가되었습니다. 사업 예정 시기는 당초 정비구역 고시일인 2014년 12월 10일로부터 4년 이내인 2018년 12월 12일로 계약하였으나 금의 계획 변경 시 9년 이내인 2023년 12월 12일로 계획하였습니다.
추진경위입니다. 2012년 10월 12일 대흥동 1구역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안 위반하여 2014년 12월 12일 정비구역 지정을 받았으며 2020년 1월 28일 대흥동 2구역 재개발사업 조합 설립 승인을 받았습니다. 2020년 4월 11일 더원사업단을 시공사로 선정하였습니다. 2020년 11월 10일부터 2020년 12월 14일까지 관계부서 협의를 하였습니다. 정비구역 변경 지정안입니다. 구역 면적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당초 55,707제곱미터에서 금의 계획 변경 시 55,878제곱미터로 171제곱미터가 증가되었습니다. 변경 사유는 지적 오류사항 정정 및 효율적인 토지이용 계획을 도모코자 태미근린공원 부지 일부 정형화에 따른 구역 변경입니다. 토지이용 계획입니다. 택지 면적은 당초 46,615제곱미터에서 금의 계획 변경 시 45,512제곱미터로 1,103제곱미터가 감소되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택지 1에서 1,103제곱미터가 감소되었으며 택지 2, 3은 면적상 변동은 없습니다. 정비기반시설은 당초 9,092제곱미터에서 금의 계획 변경 시 10,366제곱미터로 1,274제곱미터가 증가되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공공청사가 1,164제곱미터가 증가되었으며 근린공원 신설 부분은 서쪽 태미공원 정형에 따라 178제곱미터가 증가되었습니다. 소공원은 21제곱미터가 증가되었으며 소공원은 2개소에서 2개소로 변경되었습니다. 주차장은 1164제곱미터가 감소되었으며 감소된 부분은 공공청사로 변경되었습니다. 도로는 1075제곱미터가 증가되었습니다. 토지이용 계획도입니다. 당초 계획에서 입안 제한 시 용적률 증가에 따른 세대수 증가, 가속차로 추가 확보 계획 등을 반영하였습니다. 실과 협의 의견을 반영한 토지이용 계획도입니다. 주요 변경사항으로 사업 대상지 북측으로 도로선형 조정에 따른 도로 변경, 동측으로 우회전차로 확보 및 자전거 도로 기준의 최소폭 확보에 따른 도로 변경, 남측으로 보문 오거리 교차로 구간 우회전차로 확보 및 자전거 도로 기준의 최소폭 확보에 따른 도로 변경, 사업지 내부 소공원 일원화에 따른 면적 변경, 주차장 폐지 및 공공청사의 위치 및 면적 변경, 종교용지 위치 변경 등의 사항입니다. 용도지역 변경에 관한 사항입니다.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이 7제곱미터 감소되었으며 자연녹지지역이 178제곱미터 증가되었습니다. 용도지구 변경에 관한 사항입니다. 아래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용도지역 용도지구 결정 변경도입니다. 도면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도시계획시설 도로 결정 변경 조서입니다. 대로 1-1호선은 보문 오거리 교차로 구간 우회전차로 확보 및 자전거 도로 기준의 최소폭 확보에 따른 도로가 변경되었습니다. 제로 3-2호선은 우회전차로 확보 및 자전거 도로 기준의 최소폭 확보에 따른 도로가 변경되었습니다. 중로 3-275호선은 도로선형 조정에 따른 도로가 변경되었습니다. 소로 3-대흥 42호선은 원활한 교통 통행을 위한 가각부 조성에 의하여 도로가 변경되었습니다. 도시계획시설 주차장은 공공청사 부지로 변경하고자 폐지하였습니다. 도시계획시설 공원 변경사항입니다. 근린공원은 효율적인 토지이용계획을 도모코자 태미 근린공원 부지 일부를 정형화하고자 변경하였습니다. 소공원 1은 2개소의 소공원을 일원화하기 위하여 보문 오거리로 계획함에 따라 폐지하였으며, 소공원 2는 2개소의 소공원을 일원화하여 이용객들의 휴식과 통행차량 운전자의 시야 확보 등을 고려한 조성계획이 될 수 있도록 보문 오거리 교차로로 계획하였습니다. 도시계획시설 공공청사 변경사항입니다. 당초 대사동 행정복지센터로 계획하였으나 타 부지로 이전 계획됨에 따라 향후 다른 공공청사 시설로 활용이 가능토록 추가 부지를 확보하였고 위치를 변경하였습니다. 정비기반시설 결정 변경도입니다. 화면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용적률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당초 203% 이하에서 233% 이하로 상향되었으며 높이 또한 83m 28층 이하에서 94m 33층 이하로 상향되었습니다. 건축물에 관한 계획도입니다. 화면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건축계획 변경안입니다. 건물 층수는 5층이 상향되었으며 최고 높이 10m, 세대수 75세대가 증가되었습니다. 건축계획도입니다. 화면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교통처리 계획도입니다. 주요 사항으로 사업지 전면 setback을 통한 차로 운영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사업 대상지 북측 보문로 199번 길 150m를 당초 4에서 7m에서 10에서 11m로 확폭하였습니다. 사업 대상지 동측 보문로 390m를 당초 25m에서 28.5에서 31.5m로 확폭하였습니다. 사업 대상지 남측 충무로 350m를 당초 28m에서 34.5m로 확폭하였습니다. 사업 대상지 서측 이면도로 110m를 당초 4m에서 6m로 확폭하였습니다. 공동주택 주출입구 기하구조를 개선코자 좌회전차로 설치, 가속차로 설치, 감속차로 설치 계획하였으며 공동주택 부출입구 가감속차로 설치 계획하였습니다. 그 외 대중교통 보행 및 자전거 통행을 위하여 사업지 주변 버스 정류장 개선 및 자전거 횡단도를 설치 계획하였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대흥동 1구역 재개발사업 정비계획 변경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